여러분은 지금 믿고 따를 수 있는 상사와 함께 일하고 계십니까? 예능 속 스타 중에 롤모델 상사를 꼽아보라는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과연 1위가 누구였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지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사와 일하고 싶으신가요? 제가 일했던 상사들을 한번 떠올려 보게 됐습니다. 제일 먼저 생각이 난 유형은 카리스마형 상사였어요. 카리스마형 상사와 함께 일할 때는요, 정말 저의 의견은 하나도 <laughs> 반영이 안 됐던 것 같고요. 그냥 시키는 것을 열심히 하고 또 빨리 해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뭔가 맞춰진 듯이 로봇처럼 굉장히 수동적으로 일을 했던 것 같은데, 반면에 사교적인 상사와 일을 할 때를 생각해 보니까 저는 좀 업무 중심적인 사람이라 그런지 이게 사교형 상사와는 가장 잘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뭔가 관계 중심적으로 일을 해결하거나 혹은 그쪽으로 치우치는 부분들이 저는 좀 힘들었었거든요. 마지막으로 신중형 상사와도 함께 일을 해봤는데 업무 중심적인 사람 둘이 만나다 보니까 일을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었는데요. 관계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거의 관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처럼 분명히 내 스타일과 상사 스타일이 궁합이 좀 잘 맞아야 된다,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됐고요. 정말 완벽한 상사는 찾기가 어렵다, <laughs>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 또 제가 상사로서 저의 모습을 평가했을 때도 저도 그렇게 좋은 상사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사의 모습을 이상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직장인 790명에게 예능 속 스타 중에 롤모델 상사를 꼽아보라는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직장인이 꼽은 롤모델 상사 1위는요, 바로 놀면 뭐하니의 유재석이었습니다. 2위는 바로 윤스테이의 윤여정 배우였습니다. 3위는 누구였을까요? 실무형 상사로 골목식당 백종원 대표를 꼽았습니다. 사람들이 유재석을 꼽은 이유를 살펴보니까요, 나침반형 상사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떤 상황에서도 좀 유연하게 대처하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상사의 모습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윤여정은요, 윤스테이에서 굉장히 다양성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각각을 인정해주는 사람, 이런 부분 때문에 열린 마인드형 상사로 윤여정 배우가 꼽혔습니다. 백종원 대표는요, 골목식당에서 적절한 솔루션을 제시해 주잖아요. 그러면서 문제가 생기면 그걸 또 해결해 주기도 하죠. 이런 것처럼 실무형 상사도 직장인들의 이상적인 상사로 꼽혔어요. 이 설문조사 결과에서 또 한 가지 의미 있었던 부분이요. 연령대에 따라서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상적인 상사로 꼽은 유형이 달랐다는 거예요. 20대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20대는 1위를 나침반형 상사로 꼽았고요. 2위를 실무형 상사를 얘기했습니다. 3위가 열린 마인드형 상사였거든요. 30대는 어떨까요? 30대는 1위가 열린 마인드형 상사이고요. 2위가 나침반형, 그리고 3위가 실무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40대가 중요합니다. 40대는요, 1위를 열린 마인드형으로 꼽은 건 30대와 동일한데 2위로 꼽은 상사 유형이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공평무사형이라는 상사 유형을 꼽았어요. 3위로 꼽은 것이 실무형 상사였어요. 아무래도 40대는 중간 관리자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 차별 없이 대해주고 사심 없이 업무 처리를 하는 그런 공평한 상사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게 좀 특별했고요. 제가 요즘 되고 싶은 모습의 상사는요, 코칭형 상사입니다. 그러니까 코칭 리더십을 발휘하는 상사가 되고 싶은데요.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나침반형 상사, 또 다양성을 존중해주는 열린 마인드형 상사, 또 내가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실무형 상사, 이 세 가지 모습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코칭형 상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코칭 리더십을 가진 상사의 모습은요, 후배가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사람이 뭔가 잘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믿지 않으면 계속해서 의심하거나 참견하거나 그럴 것 같거든요. 그래서 후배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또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목표를 제시해주고 또 그에 대한 피드백도 해주고요. 진행을 하면서 뭔가 좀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관점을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까지 해주는 사람인 거죠. 이런 모습이라면 완벽한 상사에 가깝지 않을까요? 그리고 요즘 추구하는 그런 상사의 모습과도 비슷하다고 보입니다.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믿고 따를 수 있는 상사와 함께 일하고 계십니까? <laughs> 이렇게 물은 질문에 55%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너무 다행이죠? 그래도 절반 이상은 아, 내가 믿고 따를 수 있는 상사와 함께 일한다고 답을 했으니까요. 그러지 않는다면 참 답답하고 뭔가 자꾸 딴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나도 이런 상사랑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할 것 같은데 우리 믿고 따를 수 있는 상사가 함께 일을 한다는 거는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이런 상사들 덕분에 우리가 조금 더 성장하고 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분위기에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신다면 그 선배들의 모습을 또 잘 배우기도 하고요. 또 안 좋은 모습은 반면교사 삼으면 나는 나중에 좀 더 훌륭한 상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요. 직장인들이 좋아하는 상사의 유형으로 나침반형, 열린마인드형, 실무형 상사를 꼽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요. 제가 추천드린 코칭형 상사의 모습도 여러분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